수박, 오이, 참외, 호박 순지르기 방법은 이게 그래서 사실 이제 개량종과 토종이 이제 좀 차이가 있고 다수확해서 좋은 품질을 파는 상업농들을 이 자급하는 농부들이 그다지 뭐 흉내내서 해야 될 일까지는 없다 이런 판단이 쓰고요. 산업농사와 자급농사는 농사의 방법이 달라요. 그래서 순지르기만 한다고 그래가지고 다수확이 이루어지는 건 아닌 거죠. 그래서 관행 상업농들이 비닐하우스 안에서 멀칭을 하고 점적 관수를 해 나가면서 온도와 습도를 맞추고 밑거름 주고 웃거름 주고 그러면서 사이즈를 균일하기 위해서 오이 같은 경우에는 치약통을 이렇게 넣잖아요. 꽃이 필 적에 치약통을 넣어가지고 쭉쭉 뻗게 미인 오이를 만들어서 사이즈도 균일하게 해서 내다 팔고 이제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고 주기적인 농약 살포를 하면서 고소득을 위해서 노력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이해를 하지 못하고 단순하게 그냥 순지르는 방법만 가지고 이렇게 아는 척들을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수박, 오이, 참외, 호박에 이제 수확 시기죠. 특히 참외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언제 수확하는지 모른단 말이야. 예? 이에서 이제 뭐 금싸라기 참외처럼 개량되어 있는 노란색 참외는 냄새를 맡아보면 단냄새가 나기 때문에 단냄새 나면은 이제 따서 수확을 하는데, 토종 참외는 노랑 참외보다는 청색 계열의 참외들이 많잖아요. 언제 수확을 해야 되느냐에 대한 부분들을 토종을 중시하는 분들은 그거를 좀 많이 가르쳐 주시는 게 좋지 않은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수박 순지르기는 이제 원줄기를 엄마 줄기라고 그래요. 애미줄기라고 그러죠. 그래서 원줄기라고 얘기했는데 이 원줄기에서 잎이 5장이 나오면 엄마 줄기인 원줄기를 잘라요. 그러면은 이제 이 잎 사이에 이제 이 줄기가 나와요. 순이 나오는 거지. 그래서 이 순을 아들 줄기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들 줄기. 그러면 이 아들 줄기에 이제 15마디에서 20마디에, 15마디에서 20개 마디에 꽃 한 개를 기른단 말이에요. 꽃 한 개를. 그럼 인공수정시키는 거죠. 수박 농가에서는 하우스 안에서 수박을 기르거나 노지에서 수박을 기르거나 이렇게 수꽃을 따서 암꽃에다가 묻혀준단 말이죠. 그리고 나머지 꽃들은 다 제거를 해놓은 거예요. 나머지 꽃들은.
네? 그러면 이게 노동력이 얼마나 많이 들어가냐. 결국은 단작하는 상업농부들이 소출을 높이기 위한 재배기술의 방법으로 이용하는 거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수박 순지르기는 어렵지 않아요. 엄마 줄기에서 잎이 5개 나왔을 적에 엄마 줄기를 잘라, 적심한다고 그러는 거죠. 잘라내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5개의 잎 사이에서 줄기가 쭉 나오는데 그 중에서 2개 줄기만 선택하는 거예요. 2개 줄기. 그래서 이 아들 줄기를 길러 나가는데 꽃이 이 마디가 있어요. 그럼 마디에 이제 손자줄기가 또 나오겠죠. 그 손자줄기도 다 잘라내는 거야. 그래서 이 마디에 꽃이 피는데 이 마디 15개에서 20개 사이에서 수박 한 개를 길러낸다. 그리고 나머지 꽃들은 일일이 손으로 다 따줘야 된다. 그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수박은 여기 이제 수박이 달리면 요 부분에 이 줄기에 돼지꼬랭이가 이렇게 나와요. 그게 누렇게 변하면 이제 수박이 익을 때다. 그래서 이제 따서 드시면 되는 거죠. 토종 수박을 이제 몇 년 계속 길러봤는데 순지르기를 안 해도요. 그냥 토종 수박 그 자체를 길러도 제 얼굴만한 수박이 한 2통 정도, 한 개의 수박에 한 주의 수박에 2통 정도의 수박이 달리더라고요. 그럼 뭐 애써서 순지르기 할 필요가 없죠. 농가에서도, 상업 농가에서도 한 나무에, 수박 한 나무에 한 통 내지 2통의 수박을 기르거든. 경험이에요. 그래서 수박 순지르기에 너무 필 꽂혀가지고, 예? 관심 안 가지셔도 그냥 길러도 먹는데 큰 문제 없습니다. 자, 오이 순지르기는 이 오이가 개량되면서 오이 순지르기에 대한 농법이 새롭게 나온 거죠. 그래서 이제 백다대기 오이, 이런 풋오이, 청오이를 먹는 오이에 대해서만 순지르기를 하는 것이지 토종 조선 오이는 순지르기 안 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오이가 이렇게 심어가지고 이제 떡잎이 나오고 엄마 줄기가 이렇게 이제 자라잖아요. 이게 엄마 줄기죠. 원줄기가 이렇게 자라면 이 다섯 가지, 다섯 잎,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잎에서 나오는 아들 줄기를 잘라내는 거예요. 아들 줄기를 잘라내. 그러면 이제 여섯 번째 마디에서부터 아들 줄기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 아들 줄기의 잎 한 장, 잎 두 장 사이에 이제 오이꽃이 피거든. 잎과 잎 사이에 오이가 이제 꽃이 피면서 오이가 달리거든요. 아들 줄기에서 오이가 달리는 거죠. 그랬을 적에 잎 두 장을 들고 여기 아들 줄기를 잘라내는 거예요.
이렇게 양쪽으로 아들 줄기를 잘라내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좀 확대한 건데, 엄마 줄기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서 아들 줄기가 나온단 말이죠. 아들 줄기가 나왔을 적에 여기 잎이 한 장 있고 또 잎이 한 장 있어. 그럼 잎과 잎 사이에서 이렇게 오이가 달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아들 줄기도 잘라낸다. 를 반복하는 거예요. 반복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획일적으로 오이가 이렇게 쭉 달리게 되는 거죠. 오이가 달리는 거예요. 이 상업 농가에서는 줄기가 계속 올라오면 이 줄기를 잡아 내려. 그래서 밑에다가 빙글빙글 이렇게 물호수 말듯이 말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손자줄기에서 또 이렇게 줄기가 나와서 자라잖아요. 그래서 손자줄기에서 이제 아들 줄기도 늙어버리면 손자줄기를 기르는 거예요. 손자줄기를. 거기에서 또 순지르기를 해서 오이를 받아내고 그러는데, 지금 도시농업 텃밭 뭐 100평, 200평 오이 농사를 짓는 게 아니잖아요. 이렇게까지 하셔야 될 이유는 없지 않은가라는 거죠. 그래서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어미 덩쿨은 지주로 유인하고 5에서 6마디 이상에서 나온 아들 덩쿨, 손자 덩쿨은 본잎을 2장 남기고 그 위에서 순지르기를 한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본잎을 2장 남기고 그 위에서 순지르기를 한다. 이게 포인트라는 얘기죠. 성공 포인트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꽃이 수꽃이냐 암꽃이냐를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은, 꽃을 눈으로 보면은 꽃 똥구멍에 작은 오이, 이 0.5cm 정도의 오이가 달려있는 부분이 암꽃이고 거기에서 오이가 크는 거예요. 수꽃은 꽃똥구멍에 오이가 없어. 어미덩쿨은 지 멋대로 오이가 달리고, 아들 덩쿨은, 여기 보시면 아들 덩쿨은 제1마디에서 첫 번째 2마디에서 달리고, 손자 덩쿨도 첫 번째 마디에서 달린다. 그러면 끊어내라는 얘기죠. 끊어내라는 거야. 그 이외에도 이제 마디에서 오이가 또 이렇게 달리는데, 이제 이 부분을 끊어내라. 끊어내라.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엔 참외 순지르기인데, 참외 순지르기는 진짜 부지런해야 돼요. 네? 부지런해야 돼요. 순식간에 번져나가기 때문에 순이 엉켜버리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게 어미줄기예요. 어미줄기. 그럼 어미줄기 첫 번째에서 아들줄기의 순을 자르고, 두 번째 잎에서 곁순이 나오면 또 잘라주고, 그래서 세 번째에서 하나 기르고, 네 번째에서 하나 기르고, 다섯 번째에서 하나 기르고 어미줄기로 잘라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쪽에서 계속 이렇게 이제 아들줄기가 이렇게 쭉 나가죠. 그럼 아들줄기에서 참외를 받아내는 게 아니야.
손자줄기에서 참외를 받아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네 번째, 세 번째에서 아들 줄기를 받아내는데 잎이 나오겠죠. 그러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에서는 잎을 따줘. 그리고 다섯 번째나 여섯 번째나 일곱 번째나 여덟 번째에서 손주줄기를 길러가지고 참외를 받아내는데, 손주줄기도 첫 번째 잎, 두 번째 잎, 세 번째 잎은 잎을 따줘야 되는 거예요. 이게 줄기를 따줘야 된다고. 그래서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부터 참외를 받아나간다. 이 참외 순지르기는 말씀드린 대로 손주줄기에서 참외 열매를 받아낸다. 이제 그걸 이해하시면 됩니다. 호박 순지르기는 어렵지 않아요. 그냥 어미줄기만 키워서 받는 방법이 있어. 그러면 이제 아들 줄기도 잘라내고 아들 줄기에서 또 손주줄기가 나오면 그것도 잘라내고 그러는 거야. 그래서 어미 넝쿨에서만, 예? 이렇게 쭉 길러서 호박을 이렇게 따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어미 덩굴과 아들 덩굴 한 개를 길러서, 응? 호박을 따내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게 어미줄기를 쭉 한 줄 한 줄을 기르는 거예요. 어미줄기 한 줄을 쭉 길러. 만약에 어미줄기가 여기서 두 줄이 나오면 한 줄은 끊어버려야 되겠죠. 그래서 어미줄기 한 줄을 쭉 길러내는데 이 잎 사이에 겨순이 나오잖아요. 순이 나와. 그러면 첫 번째, 두 번째는 이 아들 줄기를 잘라내. 그리고 세 번째 잎에서 나오는 이 아들 줄기 한 개만 기르는 거예요. 한 개만. 그러면 어미줄기 한 개하고 결국은 아들 줄기 한 개하고 이렇게 두 개의 줄기가 자라게 되잖아요. 그럼 거기에서 이제 호박이 좀 많이 달려요. 생산량이 좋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따서 먹는다, 이제 그런 얘기고. 그 다음에 아들 덩쿨만 기르는 방법이 있어. 그러면 이제 여기서 어미줄기에서 잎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으면 어미줄기를 잘라내는 거예요. 어미줄기를 잘라내. 그래서 세 번째 잎에서 나오는 아들줄기 한 개와 네 번째 잎에서 나오는 아들줄기 두 줄기를 기르는 거예요. 두 줄기. 그러면 여기 이 2번과 3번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호박은 두 개의 줄기 정도를 기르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죠. 근데 이렇게 어미덩쿨 한 줄기만 기르면 수확 시기가 제일 빠르다는 거예요. 호박 순지르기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